말하고도 본전도 못 찾은 경험 있으십니까? 오히려 상황은 더 악화되고 성질만 납니다. 정말 해야 할 말을 했다고 생각했는데 개선되기는커녕 원망과 비난만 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고치지 않는 사람도 문제지만 더 큰 원인은 말해도 먹히지 않는 방법, 일만 꼬이게 만드는 말을 선택했기 때문입니다. 말할 때는 속 시원하게 다 말한다고 일이 풀리는 것이 아닙니다. 시원하게 모두 쏟아버리면 말하는 사람은 시원할지 모르지만 듣는 사람은 시원할까요? 듣는 사람이 받아들일까요? 상대에게 내 주장, 반대 의견, 설득, 싫은 소리를 하려고 하면 주춤합니다. 반발이나 말싸움으로 번져 감정싸움이 생길까 걱정돼서입니다. 반대하거나 싫은 소리하면 미움받을까 불안합니다. 책 좋게 말하면 좋을 텐데 말이야는 이에 대한 해법을 제시합니다. 오늘은 책 좋게 말하면 좋을 텐데 말이야를 통해 미움받지 않으면서 할 말 다 하는 네 가지 방법, 하고 싶은 말 제대로 하는 법에 관해 말씀드릴까 합니다. 일. 자기 주장할 때 나 대신 상대를 주어로 하라. 같은 말을 해도 어떤 사람과 대화를 하면 기분이 좋은 반면 어떤 사람은 기분이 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기분이 좋은 경우는 호감으로 연결되지만 기분이 상한 경우는 반감이 생기거나 오해를 부릅니다. 또 다른 큰 문제는 의미가 제대로 전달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기분 좋은 대화라고 느끼는 사람들이 그 이유로 꼽는 것은 무엇일까요? 최근 둘이서 대화를 나눴을 때 전체 내용에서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를 말한 사람이 대화를 마친 후에 느끼는 만족감이 높다고 설명합니다. 사람은 자신의 말을 잘 들어주면 편한 사람으로 느끼기 때문입니다. 자기 말을 하려다 보면 상대 말을 중간에 자르고 자기 이야기를 하곤 합니다. 상대는 마음이 상합니다. 대화에 흥미가 떨어지거나 말에 집중하지 않게 되기도 합니다. 그 결과 의미가 제대로 전달되지 않습니다. 마음이 상해 달리 해석할지도 모릅니다. 상대도 지지 않고 말하려는 사람일 경우 자기 말을 하기 위해 대화의 틈을 노리느라 상대의 말에 귀 기울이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긴 시간 대화를 했어도 자기 주장만 내세우느라 정작 상대가 무슨 말을 했는지 모릅니다. 서로가 말이 안 통한다고 비난하기도 합니다. 자기 주장이나 생각을 말할 때 하고 싶은 말이 있을 때 주로 어떻게 대화를 시작하시나요? 내가 말이야, 내 생각에는, 있잖아 내가 등으로 시작하지 않으십니까? 대화 흐름을 자기에게 가져오기 위해 나를 유독 강하게 표현합니다. 내가 말할 차례니 끼어들지 마, 내 말 자르지 말라는 경고가 담겨 있습니다.
신경 쓰지 않으면 나도 모르게 한참 떠드는 경우가 있습니다. 기분이 고조되면 불필요한 말을 해 후회하기도 합니다. 많이 말한다고 제대로 의미가 전달되는 것이 아닙니다. 상대가 제대로 받아들일 수 있어야 가능합니다. 적게 말해도 의미가 전달될 수 있습니다. 방법은 대화에서 주인공이 되려 하지 말아야 합니다. 내가를 주어로 사용해 말을 시작하면 아무래도 이야기는 자기 위주로 흘러갑니다. 나로서는과 같은 표현도 마찬가지입니다. 상대는 불편해지고 의미도 제대로 전달되지 않게 됩니다. 책은 자기를 주어로 사용하기보다 상대를 주어로 해 질문하는 편이 좋다고 권합니다. 상대가 편해지고 대화도 만족스러워집니다. 하고 싶은 말을 전할 때도 이 방법을 사용하면 효과적입니다. 내 이야기를 하더라도 먼저 상대의 생각을 물으면 상대를 존중한다는 느낌을 줍니다. 내가 이야기하더라도 대화의 중심에는 상대가 그대로 있습니다. 상대를 배려한다는 생각을 가지게 되어 반감은 줄고 마음을 닫기보다 열려는 마음이 더 많아집니다. 먼저 상대 생각을 물으면 표현도 한층 부드러워집니다. 나는 뭐뭐라고 생각해 보다 너는 어떠니? 나는 뭐뭐라고 생각해. 있잖아 내가 말이야 보다 너는 어땠어? 나는 좋았어 처럼 나를 먼저 내세우지 말고 상대방의 의견을 먼저 물으면서 내 생각을 덧붙이는 방식입니다. 이런 방법으로 하고 싶은 말을 제대로 전하면서 기분 좋은 대화를 이끌어 나갈 수 있습니다. 이. 반대하고 싶다면 상대 의견부터 칭찬하라. 상대 의견에 반대할 경우 어떻게 말을 꺼내시나요? 저는 반대합니다 라고 직접적인 반대 의견을 말하기도 하지만 보통은 제 생각은, 제 의견은, 저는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등으로 부드럽게 반대 의견을 제시합니다. 반대 의견을 말한다는 것 자체가 부담스럽기 때문입니다. 거절로 여겨져 상대 인격 자체를 부정하는 것 같습니다. 반대가 지적으로 들려 반감을 사기도 합니다. 무작정 반대 의견부터 말하면 마음이 상한 상대는 귀도 마음도 닫아버리게 됩니다. 이런 이유에서 책은 처음부터 상대 제안을 부정하며 자신의 의견을 내세우는 대신 상대 의견을 칭찬하고 그 후 자신의 의견을 말하라고 당부합니다. 지적하더라도 예의 바르게 합니다. 먼저 상대 의견을 존중하는 표현을 합니다. 좋은 점을 말합니다. 말씀해 주신 제안은 많은 사람이 좋아할 의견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부분은 특히 훌륭합니다. 처럼 먼저 존중과 잘된 부분을 말하면 상대 체면을 살려주면서 이어질 반대 표현에 대한 반감을 줄이게 됩니다. 또한 반대 의견이 공격이나 지적이 아닌 하나의 의견으로 받아들여지도록 분위기를 만드는 효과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자신의 의견을 제시합니다. 이때 특징은 평서문이 아닌 제안형으로 한다는 것입니다.
이 방법도 괜찮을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이렇게 해보면 어떨까요? 제안 형식은 일반적인 주장 표현보다 예의 바르고 부드럽습니다. 상대방을 존중하는 마음이 담겨 있어 상대방도 감정에 상처받지 않으면서 제안을 살펴볼 마음이 생기게 됩니다. 제안할 때 쓰는 표현인 어떻습니까? 어떨까요?는 사회생활을 든든하게 해주는 말이라고 책은 강조합니다. 특히 윗사람에게 설명해야 할 일이 있을 때 마지막에 어떻습니까? 어떨까요? 를 덧붙이면 존중과 경청의 자세를 드러낸다고 설명합니다. 저는 이 표현들이 윗사람뿐만 아니라 사회에서 만나는 사람들에게 자기 의견을 부드럽지만 강하게 나타내는 표현이라고 생각합니다. 초반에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렇게 하시죠. 라고 말하는 것은 부담스럽지만 어떨까요? 는 쉽게 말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말한 후 상대의 반응에 따라 다음은 평서문으로 하고 싶은 말을 전달할 수 있습니다. 대화 부담도 줄이고 말할 때 운신의 폭도 넓혀줍니다. 삼. 설득하고 싶다면 상대를 먼저 챙겨라. 상대를 내 의도대로 설득하고 싶다면 강요보다 호기심이나 욕구가 생겨날 수 있도록 표현하는 것이 좋다고 책은 조언합니다. 이렇게 하는 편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하는 것이 어떨까요? 이렇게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처럼 자신의 의견을 말할 때도 단정지어 말하는 대신 제안하는 식으로 표현하면 상대도 수월하게 받아들이게 됩니다. 특히 이렇게 하면 잘 될 거라 생각해 라고 전달해야 서로에게 유익한 대화가 된다고 책은 조언합니다. 즉, 제안 형식으로 자신의 의견을 말하는 것을 넘어 상대에게 도움되는 의견을 제시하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그 옷 디자인이 너랑 안 어울려 보다 이런 디자인이 더 어울릴 것 같은데 그런 식으로 말하니까 사람들이 싫어하는 거야 보다 사람들은 다정한 말을 듣고 싶어 할 거야 등 구체적으로 도움이 되는 좋은 형식으로 말하면 받아들이는 사람도 자신의 의견이 거부당했다는 느낌보다 상대가 나를 챙겨준다는 생각이 더 많이 들게 됩니다. 도움되는 제안의 경우 이렇게 해볼까? 라는 호기심과 흥미가 생겨 행동의 변화를 일으키기도 쉽습니다. 설득당하지만 저항하기보다 따르고 싶어지는 정말 강력한 설득법이 아닌가 싶습니다. 사. 싫은 소리는 애들로 표현하라. 틀렸다는 말을 순순히 받아들이는 사람은 드뭅니다. 대부분 직설적으로 혹은 정면으로 비난을 받으면 순간적으로 변명부터 하거나 반발심이 발동하게 됩니다. 정말 잘못했다 해도 틀렸다고 다그치거나 지적받는 말에 마음 편한 사람이 있을까요? 오히려 더 강하게 자신의 입장을 변호합니다. 방향을 돌려 상대 잘못이라며 비난하기도 합니다.
사실 대부분이 이런 마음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런데 자신이 이런 마음인데도 불구하고 상대의 잘못에는 자기도 듣기 싫어하는 지적을 합니다. 무엇을 잘못한 것인지 구체적으로 알려주는 것뿐이고 잘못했으면 인정하는 것이 맞지 않냐는 설명입니다. 틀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내가 바라는 대로 상대가 행동하지 않게 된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기분은 기분대로 나빠지고 개선은 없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상대가 반발하는 심리를 건드리면 해결보다 갈등이나 싸움으로 번지게 됩니다. 말을 왜 그딴 식으로 해? 라는 말로 시작해 그럼 어떻게 말을 해야 하죠? 라는 반문으로 싸움은 시작됩니다. 사실 들어보면 둘 다 일리가 있습니다. 공통점은 둘 다 직설적이라 감정을 바로 건드린다는 점입니다. 책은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싶다면 상대에게 직설적으로 지적하는 방법에 대해 고민해 볼 필요가 있다고 조언합니다. 일단 한 발 물러서서 상대를 배려하는 말투로 조언하듯이 말하는 것이 좋다고 권합니다. 바로 애둘러서 지적하기입니다. 저희는 주문 안 했는데요. 틀린 것 같은데요. 틀렸다는 표현에 상대방은 질책받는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대신 주문을 한 번 더 확인해 주시겠어요? 라고 애둘러 말하면 틀리지 않았나요와 같은 의미지만 실수한 상대를 직접적으로 비난하는 것처럼 느껴지지 않습니다. 확실히 틀렸다고 해도 틀렸다는 말은 비난하는 느낌을 줍니다. 틀렸다는 점을 이미 알았어도 직설적으로 지적하지 않고 한 발 물러서 지적하면 상대는 이 배려심에 호의를 느끼게 된다고 책은 강조합니다. 직장에서 실수를 반복하는 후배에게 전에도 주의 줬는데 라며 실수를 직접적으로 비난하는 대신 이 부분 다시 한번 확인해 줄래요? 라고 표현하면 후배는 자신의 실수에 뜨끔하고 선배의 배려에 고마운 마음을 느끼게 됩니다. 실수는 잘못한 것을 직접 언급하기보다 그 부분을 확인 부탁하는 표현은 질책과 개선도 이끕니다. 미움받지 않으면서 할 말 다 하는 현명한 방법입니다. 지금까지 책 좋게 말하면 좋을 텐데 말이야를 통해 미움받지 않으면서 할 말 다 하는 네 가지 방법, 하고 싶은 말 제대로 하는 법에 관해 알아봤습니다. 오늘의 영상과 책에 담긴 더 많은 내용을 통해 하고 싶은 말도 시원하게 하면서 호감까지 얻으시는데 조금이나마 보탬드렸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감사합니다.